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이제 이틀 남았습니다. 어, 이 주도 이렇게 쉽지 않은데 옛날에 어떻게 한 달 사십 일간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습관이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또 습관이란 대단히 무서운 것 같고요. 한번 습관을 잡게 되면 삼십 일도 힘들지 않았는데 요즘은 이 주도 힘드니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기준을 될 수 있으면 높게 잡는 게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앞에 옆에 뒤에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가족입니다. 우리는 가족입니다. 네. 네. 왜 가족인 줄 아세요? 네, 주님 안에 우리가 하나 되었기 때문에 가족인 줄로 믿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볼 것 안 볼 것 다 보니까, 네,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새벽이라 볼 것 안 볼 것 다 봅니다. 시작! 우리는 새벽이라 볼 것 안 볼 것 다 봅니다. 볼 것 안 볼 것 다 보는 사람은 세상에 누구밖에 없어요? 가족밖에 없어요. 가족밖에. 네, 세상에서는 다 안 보이지만 집에 들어가면 우리들이 밖에서 보이는 모습과 집에서 보는 모습은 전혀 다른 거죠. 집에서는 왜 그렇게 살죠? 가족끼리니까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서는 사람들에게 절대 안 보여도 집에서는 볼 것 안 볼 것 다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새벽에 보니까 뭐 제가 볼 땐 볼 것 안 볼 것 다 보여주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요즘 설교의 그 부활절 설교의 제목들을 보니까 이런 설교들이 많더라고요. 부활의 삶을 실천하라. 또 어떤 경우는 부활의 삶을 내가 믿느냐. 네, 부활의 삶을 내가 믿느냐. 또 이런 설교의 제목은 또 처음 들었는데, 또 부활을 일상에서 실천하라. 이건 오늘 제 설교의 제목이에요. 어, 요즘 이게 부활절 설교의 트렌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부활의 삶을 실천하고, 어, 부활의 삶을 일상에서, 부활을 일상에서 실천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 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에, 그래서 바로 그 답은 오늘 팔 절에 있다고 봅니다. 에, 팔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에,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상반절의 말씀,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내가, 주체는 난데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는 것, 이것이 바로 부활의 삶이 아닌가, 그리고 부활을 실천하는 것, 일상에 실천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부산에 가면 그 유명한 이 고려 측에, 이 고신 측의 대학, 고신대학교가 있는데, 고신대학교 정문을 들어서다 보면 큰 돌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코람데오.
바로 하나님 앞에서, 데오는 하나님이고 코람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이게 학교의 교훈입니다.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이죠. 자, 그 차원이 아닌, 좀 비슷하긴 하지만 그 차원을 좀 뛰어넘는 것이 바로 부활신앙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여호와를 앞에 모시고 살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서 살게 되겠죠. 이게 코람데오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이 참 성경에는 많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다양하게 나오는데 그 이름 가운데 대표적인 이름이 뭐죠? 임마누엘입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임마누엘. 욕하지 마시고요. 예, 임마누, 임은 함께고 마누는 우리와, 예, 우라고 하는 바로 우리라는 뜻이거든요. 엘은 하나님이고. 마태복음 일 장을 보시면 에, 천사가 요셉에게 현몽합니다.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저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라. 그리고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하시면서 구약 성경에 기록된 바와 같이 바로 바로 너희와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이라 하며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계시해 주셨습니다. 기억나시죠? 마태복음 이십삼 장입니다. 이십삼, 일 장, 이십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마태복음 끝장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이 세상에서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가서 제자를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보세요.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게 뭐죠? 임마누엘이죠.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임마누엘이에요. 자, 마태복음의 시작 일 장에서 임마누엘로 시작을 해요. 그런데 마지막 장은 또 임마누엘로, 마지막 절을 임마누엘로 끝내고 있다는 것은 우연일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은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말 그대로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또 삼십삼 년의 생애를 왜 이 육체를 가지고 사셨죠? 우리 인간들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인간이 느끼는 감정, 아픔, 즐거움, 배고픔, 눈물, 기쁨, 웃음 함께 하기 위해서 육체를 가지고 사셨던 것입니다.
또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와 하나가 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우리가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또 그분은 승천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셨고, 또 더 나아가 육체적으로 계실 때는 한시적으로 혹은 어느 특정한 공간 안에서만 함께 할 수밖에 없었지만, 예수님은 승천하셨지만 약속하신 대로 보이지 않는, 않지만은 우리 믿는 자들의 마음속에 거하시는 성령을 마음속에 허락해 주심으로써 영원히 함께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영원히 함께 하시죠. 지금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믿는 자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분이 누구냐? 예수님이죠. 이처럼 예수님의 생각 속에는, 하나님의 생각 속에는 우리 인간과 함께 하고 싶은 생각밖에 없어요. 짝사랑하듯이 나는 너와 항상 함께 하고 있다, 또 함께 하고 싶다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저 승천하신 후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셔서, 자, 우편이라는 것은 꼭 오른쪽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를 얘기하는 것이에요. 내가 항상 여호와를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표현이에요. 내 우편에만 계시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의 가장 영광스러운 존귀한 자리에 주님이 항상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른쪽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셔서 지금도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간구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시냐면 이처럼 시작부터 끝까지 주님은 우리와 함께하는 생애를 사셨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살고 계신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존재 목적, 우리 인간을 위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지금도 함께하고 계시고 노력하고 계시고 함께 살고 계십니다. 부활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예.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 왜? 어떻게? 간구하심으로. 누군가 여러분을 대적하고 고발하고 정죄할지라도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간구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한순간도 여러분을 떠나지 않고 여러분을 지켜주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그 하나님과 어떻게 함께하고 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팔 절의 말씀처럼 여호와를 항상 앞에 모시고 살아가야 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데, 주님은 항상 우리를 향해서 늘 바라보고 계시는데 우리가 딴 곳을 바라보면 어떨까요? 주님은 나를 바라보는데 내가 등을 지면 어떨까요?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플까요? 그리고 내가 주님 앞에서 임마누엘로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여호와를 항상 앞에 모시는 삶이 바로 부활의 삶이다. 그리고 부활을 일상에서 실천하는 삶이다라고 저는 정의를 하고 싶습니다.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 자, 이 말은 어떤 일을 완성함에 있어서 혼자의 힘으로만은 어렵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네. 우리 서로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두 분씩 계시면 세 분도 괜찮고. 자, 먼저 한번 이 손을 한번 오른손을 한번 내밀어 보시고, 네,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고 하는데 아직 아직 <laughs> 그렇게 빨리 하고 싶지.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손바닥도 하이파이브 시작. 네, 네, 어떻게 잘 맞으세요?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내가 치려고 하는데, 네, 한쪽 분이 치지 마세요. 피해버리세요. 자, 하나, 둘, 셋. 치지 말라니까 이렇게 계속 쳐요. 이렇게 말을 안 들어서 어떻게 해요? 아, 정말. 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아, 나는 치고 상대방이 피하라니까, 아, 마음이 그냥 나는 치고 싶고. 네, 한번 상대방이 내가, 상대방이 내가 치었는데 상대방이 피했어요. 기분이 어때요? 그 사람하고 다음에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안 하고 싶죠. 안 하고 싶죠. 느껴보시라고. 졸린 분들 좀 깨시라고. 네. 오늘 시편 십육 편의 저자 팔 절은 이렇게 얘기하죠. 항상 여호와를 앞에 모시고 산다. 앞에 모시고 산다는 것은 원어를 보면 늘 마음에 둔다. 혹은 주님의 임재를 늘 생각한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은 항상 주, 시인은 하나님을 항상 앞에 모시고 삶으로 그가 언제나 내 오른편에 주님이 항상 함께 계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른편에 계시다는 말은 좀 이렇게 의역을 하자 보면 늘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고 가까이 계심으로 환난과 시련을 받을 때 방패가 되어 주신다 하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옆에서 도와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함께 하시고 또 시련과 고난 속에서도 우리를 도와주시고 막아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분, 그분이 내 우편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는 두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시편을 읽다 보면 두 부류의 사람을 만날 수가 있어요. 제가 자주 얘기하는 하나님을 피하는 사람과 그리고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 즉 하나님을 피해요. 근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이 있다. 근데 오늘 팔 절의 말씀을 두고 시편 속에서 찾아보면 이렇습니다. 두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항상 여호와를 항상 앞에 모시고 사는 사람. 즉 여호와를 앞에 모시고 사는 사람이 있고, 두 번째로는 두 번째 부류는 뭐냐면 여호와를 앞에 두지 않고 사는 사람. 이렇게 나와요. 오늘 팔 절에는 여호와를 항상 앞에 두는 사람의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우리 성경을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시편 오십사 편, 시편 오십사 편 삼 절입니다. 시편 오십사 편 삼 절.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자, 누구를? 하나님을 누구 앞에 뭐하지 아니했다. 예, 이 포악하고 이 낯선 자들이, 무지한 자들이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했다. 세상에는 하나님을 앞에 두고 사는 사람이 있고, 이처럼 오늘 오십사 편 삼 절 말씀처럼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않고 사는 사람이 있다. 자, 한 구절 더 찾아보겠습니다. 자, 시편 팔십육 편, 시편 팔십육 편 십사 절입니다. 시편 팔십육 편 십사 절. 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네, 자기 앞에 누구를 두지 아니했다? 주, 주님, 하나님을 두지 아니했다. 네, 공통된, 공통된 표현은 포악한 자들이다. 저를 보시죠. 어, 시편을 자세히 읽어보니까 시편 십육 편 기자는 여호와를 항상 앞에 모시고 사는 인생이었는데, 이처럼 다른 곳을 보니까 여호와를 앞에 두기를 싫어하고 여호와를 앞에 두지 않는 인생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여호와를 앞에 두지 않고 살까요? 죄 때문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앞에 두고 사는 존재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늘 등지고 사는 존재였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았습니다. 에덴에서 행복하게. 그런데 사단이 들어와 죄를 심어주니까, 죄를 범하니까 부끄럽고 하나님이 두려웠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피해서 하나님을 앞에 두지 않고 숲으로 나무 사이에 숨었다 했습니다. 하나님을 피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실존입니다. 죄를 가지고 있는 사람, 죄 가운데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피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마음의 앞에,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해요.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죄 가운데 살기를 기뻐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무화과 나무 잎으로 부끄러운 것을 가린 그들이 태양빛이 뜨겁자 말라 비틀어지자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다. 그래서 가죽옷을. 가죽옷이란 짐승을 잡아서 피를 흘렸다는 것인데 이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미해요. 즉 우리 인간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의 문제를 가려주시고 해결해 주셨다는 것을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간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십자가로 인하여 죄의 문제를 해결받고 하나님과 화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어떻게 사는 것이 여호와 앞에 사는 것일까요? 이런 얘기를 제가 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부활의 기쁨을 가지고 살고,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살고, 부활을 삶으로 실천하고, 또 부활을 일상에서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좀 우리가 추상적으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것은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오면 이것인 거예요. 여호와를 항상 앞에 모시고 사는 삶이다 라고 제가 지금 얘기를 여기까지 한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이해가 돼요? 여호와를 항상 앞에 모시고 사는 것이 부활을 경험하고 사는 것이다. 실천하며 사는 것이다. 그럼 좀 더 세분화해서 이제 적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호와를 항상 앞에 모시고 살아가는 삶은 어떠한 삶의 실천 강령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느냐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여호와를 앞에 모시고 산다는 것, 부활의 삶을 실천한다는 것, 이게 쉬운 일이에요, 어려운 일이에요? 만약 여러분들이 이러한 어떤 레포트나 혹은 여러분들이 이런 숙제를 냈다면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 어려운 문제예요. 그런데 이러한 어려운 문제를 참 쉽게 명확하고 간결하고 그리고 정확하게 해석해 주는 사람이 있어요. 그는 바로 바울이에요. 바울이에요. 신약에서. 바울은 유대예요. 어려운 것을 어려움으로 푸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것을 쉽게 풀어갈 줄 아는 사람이다. 우리의 삶에 적용하게, 적용하기 쉽도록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항상 기뻐하는 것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기뻐도 기뻐하고 슬퍼도 기뻐하고. 왜냐하면 우리는 부활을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이 끝이 아니고 내일이 있다는 것이죠. 오늘의 절망이 끝이 아니고 소망이 있다는 것이죠. 왜? 부활을 믿기 때문에. 죽음이 끝이 아니라 다시 살기 때문에, 천국이 있기 때문에 지금이 끝이 아니라는 걸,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 라고 바울이 얘기합니다. 비록 우리의 삶에는 지금 고난이 있어도 장차 나타날 영광, 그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울이 감옥에 있었습니다. 로마 감옥에. 그런데 그 어려움 당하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내가 이렇게 말하는 것이 수고스럽지가 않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록 힘들지라도 기뻐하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기쁨을 잃어버리고 살 때가 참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힘들게 하고 괴롭히는 일들이 여기저기서 가, 자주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불쑥불쑥 튀어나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받는 자녀들이고 그리고 구원을 이미 받은 자녀들이기 때문에, 또 우리는 부활할 자녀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미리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고기를 잡지 못했던 제자들이 있습니다. 털레털레 나오는 그들에게 예수님은 오른편에 그리고 깊은 곳에 고기를 잡아라, 그물을 내리라 말씀하십니다. 만선의 인생, 인생, 인생을 살게 하셨죠. 부활하신 후에도 오른편에 던지라 하니까 백오십삼 마리가 잡혔어요. 주님이, 부활의 주님이 찾아오신 거죠. 부활의 주님이 오늘 우리의 일상에도 빈배 인생에도 찾아오셔서 만선의 인생으로 바꿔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여호와 앞에 사는 것, 어떻게 사는 것입니까? 항상 기뻐하며 그분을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비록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이 내 앞에 계시니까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내 인생을 이끌어 가실 것이다. 그리고 내 인생의 끝날까지 주님이 나를 인도해 주시는 목자가 되어 주실 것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항상 기뻐하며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 앞에 사는 것이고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부활을 일상에 실천하며 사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 답 아시죠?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 여호와를 앞에 모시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기도가 뭐죠? 자, 그래요. 기도. 기도란 하나님과의 교제라고 얘기합니다. 교제란 그 사람 앞에 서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기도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앞에 늘 모시고 하나님 앞에 좀 더 가까이 가까이 가서 주님 앞에 아뢰는 것, 이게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뭐냐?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것이 기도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이 새벽에, 이 피곤한 시간에, 이 시간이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가 또 무엇입니까? 기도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최소한의 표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내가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방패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힘이십니다. 그것을 표현하는 최소한의 표현이에요. 이게 기도예요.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교회를 다니나 기도를 잃어버리고 사는 사람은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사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호와를 항상 앞에 모시고 사는 사람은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할렐루야. 그것도 쉬지 않고 바울의 표현대로 얘기하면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호와를 항상 앞에 모시고 사는 사람. 그게 바로 부활을 일상에서 실천하는 것이다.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다. 따라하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고 했습니다. 유진 피터슨이 이 성경을 일상의 언어로 십육 년 동안이나 번역을 했습니다. 영어로 번역을 했겠죠. 근데 이 영어로 번역한 성경을 이제 한국어로 이제 누군가가 번역을 해서 이번에 보니까 이제 완역이 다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구약은 한 네 권으로 나왔고 신약은 한 권으로 나왔습니다. 근데 이 유진 피터슨이 일상의 언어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을 이렇게 번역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삶 속에 일어나는 모든 일이 결국에는 선한 것을 이루는 데 쓰인다는 확신을 갖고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좋은 일뿐만 아니라 어려운 일, 아픈 일, 예, 괴로운 일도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선을 이루게 되어 있다. 합력해서. 할렐루야. 그러므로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언젠가는 내가 지금 당하는 시련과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아픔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실 것이다. 그래서 미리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 삶이 하나님 앞에 사는 삶이고 또 결국에는 그것이 부활을 일상에 실천하는 삶이 된다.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를 항상 앞에 모시고 살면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까요? 시편 십육 편으로 가겠습니다.
시편 십육 편 구 절에서 십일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시작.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구 절에 보면 여호와를 항상 앞에 모시고 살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 나의 마음은 기쁘고, 예, 나의 영혼은 즐겁고 내 육체는 강건하게 안전하게 산다. 할렐루야. 네, 하나님이 주신 이러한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